어느 날 오후에 빨래를 넣는데 아들 녀석이 할머니한테 게임을 하자며 조르고 있더군요.
아이고, 난 그런 거 못해요. 나이가 들어고서 그런 거 할 수도 없어. 아니야, 할머니 쉬워. 끝말잇기 놀이인데 내가 한 말의 마지막 말로 말을 연결하면 돼. 아니요, 뭐하러 그런겨? 난 글도 모르는데 어려워서 못해요. 봐봐, 할머니. 내가 라디오 이렇게 하면 할머니는 오징어 이런 식으로 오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말하면 되는 거야.
아들은 한참 동안 게임 설명하더니 할머니랑 끝말잇기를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할머니는 사투리와 욕이 아주 구성지고 알찬 분이세요.
나부터 시작. 쿵쿵따리 쿵쿵따 경포대 쿵쿵따. 아, 대갈박! 아이, 할머니 대갈박이 뭐야? 그런 말 쓰면 안 된단 말이야. 다시 해. 쿵쿵따리 쿵쿵따 경복궁 쿵쿵따 꿍댕이. 할머니, 사투리 쓰지 말고 표준어로 해야지. 아, 왜 그래?
보다 못한 제가 중재에 나섰습니다.
할머니는 사투리밖에 모르셔서 네가 그런 건 이해해야지. 아니면 하지 말어.
그러자 아들 녀석도 할머니 사정을 이해했는지 어느 정도 넘어가기로 하고 다시 시작을 했답니다.
시작한다, 할머니. 라디오 쿵쿵따. 오징어 쿵쿵따. 어버이 쿵쿵따. 이용소 쿵쿵따. 소방대 쿵쿵따.
우와, 잘 가고 있어요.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웬일로 게임이 이어지는데 대자로 시작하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셨는지 할머니는 움찔하셨어요. 그리고 겨우 위기를 넘기셨습니다.
대갈통 쿵쿵따. 통지서 쿵쿵따. 서방질 쿵쿵따. 질그릇 쿵쿵따. 룻, 룻. 아들의 회심의 한 방을 날렸어요, 아들이. 하지만 할머니는 롯데껌!
오, 센스가! 오!
롯데껌!
할머니는 편안하게 넘어가셨어요.
껌딱지 쿵쿵따. 지랄병! 병맥주 쿵쿵따. 주댕이! 이슬비! 비니루!
비니루.
루돌프! 브라자!
난리 났다, 난리 났어.
할머니 진짜 자전거! 거시기!
나 안 해, 씨. <laughs> 진짜 짜증나, 씨. 아무거나 다 갖다 붙이고, 씨. 내가 어떻게 이겨, 엄마! 아니, <laughs> 할머니가 일부러 그러시는 건 아니잖아. 아니면 단어 한 방으로 이겨버리면 되지, 네가.
그 말에 아들 녀석은 뭔가 떠올랐는지 할머니한테 다시 한번 게임을 제안했어요.
할머니! 한 판 더 해. 할머니 먼저 해. 할머니 산 좋아하지? 산 이름으로 하면 되잖아. 알았지? 아, 알았어. 시작한다. 쿵쿵따, 쿵쿵따. 설악산, 쿵쿵따.
드디어 찬스가 왔어요. 아들이 생각한 단어는 산기슭. 하지만 그 회심의 한방 단어를 부르고서도 아들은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설악산, 쿵쿵따. 산기슭, 쿵쿵따. 숫자는 없지. 좋지, 좋지, 할머니 좋지. 아직.
하지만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숫자는 없지, 할머니. 쑥을 놈! 쑥을 놈! 쑥을 놈!
<laughs> 할머니가 이겼고 아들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야, 할머니 센스가.
야, 할머니.